민준이 고개 돌려, 오빠. 아, 예뻐라. <laughs> 민준이 또 고개 돌려.
민준이네 육아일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민준 산타가 하늘에서 내려왔어요. 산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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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타. 어? 아.
좋아요.
<laughs> 민준아, 어? 양말 오늘 하나 걸어놔야 할아버지가 그 선물을 주고 갈 거야. 어디 걸어놓을까? 할아버지 꼭 양말에 선물 주세요 하는 거야, 알겠지?
드러냈어.
그래. 양말 신고 있는 게 낫겠다. 그치? 민준이 그거 알아? 우는 아이한테는 할아버지가 선물을 안 주신대. 어? 그래서 오늘은 안 울기로 약속을 하자. 어떻게 생각해야 돼? 안 울 거야? 안 울 거야? 어? 대답을 해라. 안 울 거야?
아, 예뻐.
응? 민준이의 사랑을 드리겠습니다. 자, 야, 해봐. 보여요, 엄마?
네.
보여요?
네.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야, 아빠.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민준이 웃는 것 봐.
준아, 산타 할아버지 기다리는 거야? 어? 산타 할아버지가 기다리고 오는 거야?
민준이 웃겨요. 응? 민준이 웃겨요.
어? 크리스마스 내가?
오빠, 민준이 괴롭히는 것 같아. 어.
할아버지가 얼마나 사랑하는 크리스마스에는 소원을 빌어야 돼. 어? 소원이 뭐야? 어? 생각해봤어? 소원? 분유 주세요. 맛있는 모유 주세요. 어? 자, 민준이가 빨리 걸어다녀서 아빠랑 놀았으면 좋겠다. 아빠랑 뛰어다니면서 재밌는 거 많이 하자. 알겠지?
<laughs>
네, 아빠. 저 열심히 할 거예요. 아빠 저만 기다려요.
응.
그치? 아빠가 민준이 마음을 딱 알아서 이렇게 했네.
응?
어? 울면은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안 준다 했는데? 니 방금 선물 얘기해놓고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안 주면 어떡할 건데, 그자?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인데요. 정말 긴 밤이 또 될 것 같습니다. 산타 할아버지 만날 거야, 안 만날 거야? 자꾸 울면 안 돼? 응? 자, 기분 좋아졌어.
에, 에, 에.
기분 좋아졌어. 아들은 날아다닐 수 있다. 여러분, 크리스마스는 울지 말고 울지 말고 즐거운 크리스마스 되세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